안녕하세요. 하이수달의 마카오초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수달의 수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서로 이름을 바꿔서 불렀습니다. 네, 지금 저희는 진관사에서 출발을 해서 비봉능선 방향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어, 비봉과 사모바위까지만 인증을 하고 그리고 하산할 계획입니다. 아, 계곡물이 지난번 나월능선 왔을 때보다 확 줄었네요. 어, 또 한번 많은 비가, 큰 피해가 없는 정도의 많은 비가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싫었네.
너 계단 좋아하잖아. 아, 여기 저쪽에 약간 전망대 같은 거 있는 것 같은데. 수달아, 거기 전망대야.
내려올 때 이쪽으로 내려오는 거 아니야?
일로 와.
근데 지금 안 쳐도 되잖아. 그러면 이제 올라가.
어. 오, 적벽대전 같다.
오. 조금밖에 안 올라가는데 되게 올라가. 계단 진짜 심하다 여기.
데크 계단길 나오는 거 빼고는 나머지는 일단은 좀 평이하게 가고 있습니다. 근데 돌이 많네요. 발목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아, 여기도 물이 확 줄었어. 안녕하세요. 예. 이런 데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그만.
근데 이렇게.
그만해. 위험한 거 하지 마.
어우, 지난번 나월봉 갔다가 내려왔을 때 일로 내려왔는데, 그때 내려올 때는 못 느꼈는데, 야, 이거 막상 또 반대로 가려니까 이게 길이 장난이 아니네요, 여기. 우와. 어.
저기 애들이랑 절대 못 와.
천천히 가면 돼.
아, 근데 바위가 너무 미끄러워.
어. 그래도 안 젖어 있어서 다행이야. 젖어 있으면 더 했을 텐데. 네, 지금 진강공원 지킴터에서 일 킬로미터 왔고, 비봉은 일 점 삼 킬로미터 나왔네요. 얼마 안 남았지? 어. 수달이는 또 사라졌습니다. 아유, 수달이를 찾았습니다. 이리로 가도 되는데 왜? 어, 글로 가, 그럼. 아, 아, 요런 길은 좀 갈만합니다. 뭐 먹어? 아, 왕따시만한 거 먹었네.
날씨가 더워.
응, 가 이제.
응, 더워.
아, 아, 여기 진관사 계곡 코스는 길이 상당히 어렵네요. 네, 코스가 이게 돌과 그리고 또 돌과 그리고 돌이 너무 많아서, 아, 여기 까딱 그냥 못 모르는 사람 데리고 갔다가 의절할 것 같은데요. 아, 아. 네, 비봉 팔백 미터 이정표입니다. 거기서 이렇게 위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오르막을 막 치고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길 알려주네.
근데 여기 저 위에 또 데크 계단길 나오거든?
계단 한번.
거기까지 가야지 이게 view가 빡 터져. 이쪽은 이쪽은 거의 없고.
대박이다.
쓰라, 재밌지?
음.
어? 아, 거기 아니, 거긴가? 어, 글로 가봐.
여기 맞아.
어, 이제 왼쪽으로 꺾어줘야 돼. 아,
아, 그래. 아빠 먼저 올라가.
아빠 먼저? 아, 보이시나요? 어. 여기
너무 경사가 심해.
등산 별로 안 한 와이프 데려왔다가는 거의 이혼당하겠는데. 어? 어. 올라가면 뭐가 터질 것 같다.
뭐 있는데?
그지? 전망이 터질 것 같은데?
엄마, 엄마. 나 아니야. 일단 안전빵 기어갈래. 아따!
와, 와,
와.
멋있지?
아, 배고파를 그냥 올라가면 되는데 여기는 너무
네, 방금 여기서 잠깐 쉬고요. 네, 다시 출발합니다.
여기 가면 막 사다리도 있고 그래.
에? 사다리가 있어?
어.
내가 했던 건가?
짧아. 근데 한, 한 이 미터, 삼 미터 밖에 안 돼.
올라가는 거야?
어, 올라가는 거. 사다리 잡고.
어?
어, 요거가 보다. 여기, 요거네, 사다리.
아.
요거, 요거, 요거. 사다리.
나 사다리 타본 적이 없어. 첫 사다리.
어, 가봐.
여러분, 다 초록입니다.
아빠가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 것도 좀 찍어야 되지 않냐?
짜잔.
어? 네 신발끈 묶고 있는데.
아, 생애 첫 사다리.
왜 생, 사다리?
오, 잘하고 있어. 사다리 잘 찍네.
그럼.
가보겠습니다.
아. 어휴, 극기훈련. 너 한 십 년 뒤에 다 할 거야.
어? 왜?
어. 오, 잘 올라가는데. 거기 이제 그 줄 잡아. 어, 그렇지. 그렇지. 올라가. 오케이.
어씨, 무서워, 무서워.
나 무릎 긁혔어.
왜?
괜찮아?
그래. 올라가자.
웬일이야, 여기. 어떻게 가라.
등산 안 하는데 이런 데 왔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아니, 안쪽으로 가야 돼.
이혼이에요?
아빠 저기 봐봐.
어, 이혼이에요.
아.
저기 사람들.
아, 도대체 여기를 왜 끌고 온 거야?
아빠, 아빠.
지원이 절대 못 올 때다. 여기서 이렇게 찍었어, 자기야? Oh my god.
어. 이게 근데 느낌만 보는 만큼 잘, 그게 잘 안 살아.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아빠 여기 정상 아니야?
아직 능선길 가려면 좀 더 가야 돼.
웬일이야, 정말. 왼쪽, 왼쪽, 왼쪽. 갔던 중에 제일 무서운데, 오늘?
그래?
백운대가 제일 무서워.
아니, 엄마는 백운대를 거의 안 갔지만 여기가 너무 제일 무서워.
아, 여기는 딱 슬랩길이네.
와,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요.
와, 어메이징하네.
너 오늘 막 영어도 터지고 난리 났다. 아, 아.
아, 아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보면 포인트네. 얼마 안 온 것 같은데 되게 높다. 아, 오늘 구름 너무 이쁘다. 와. 네, 이제 전망대를 지났고요. 여기 이제 올라가면 아마 비봉능선 합류 지점일 겁니다. 아, 부지런히 가볼게요. 여긴 좀 낫지? 걷기.
어, 그나마.
아.
아휴, 야, 지금 이 점 삼 킬로미터 왔고요. 비봉은 이정표도 없어. 아.
끝?
아, 이제 능선,
그니까.
이제 오르막은 끝. 저희가 계획이 바뀌어서 비봉과 사모바위를 보고 응봉능선 쪽으로 해서 내려올 겁니다. 네.
와, 진짜 콜.
아빠 가는 거 봤지? 아,
아, 버리고 가.
버린 거 아니야. 여기서 딱 기다리고 있었지. 자, 손.
싫어.
어, 알았어.
아, 왜 버려?
하나, 둘, 어, 따.
잠, 잠. 어.
어, 여기 짚고 손 줘.
나 못 올라올 것 같은데? 아이씨, 잠깐.
아, 아, 둘, 어.
으, 어, 이렇게.
일로.
내려갈 수 있어.
어이구.
무서워.
다리를 지, 대, 대봐.
안 되는데 어떡해.
아니, 좀, 조금씩, 조금씩 내리면서. 조금씩 내리면서. 그치, 그치. 어, 오케이.
야,
좀만 더, 조금만 더.
아니 나 지금 아, 자기야 그게 아니라 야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십 센티미터만, 십 센티미터만. 야, 어, 그, 그 발은, 그 발은 건들면 안 돼.
야 진짜 떨어지면 엄마 다리 부러져.
어, 십 센티미터만, 십 센티미터만.
골절돼. 골절돼 지난번처럼.
십 센티미터만 내려.
아, 내릴 수가 있으면 내리지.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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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어, 어.
됐어.
됐다, 됐어.
안 된다고. 이거 어떻게 다리를.
딱 딱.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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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팔, 팔 빼. 어, 어.
야 야, 자, 제, 자, 하지
좀 팔을 잡고 있어.
야, 야.
말라고요. 하지 마. 위험하다고. 아, 그러지 마. 오, 씨.
오.
어, 깜짝.
아니, 믿고, 믿고 내려와야지.
무서운데 어떡해.
어.
어, 야, 여기 진짜.
아, 여기 내려왔고요. 아유, 졸지에 응봉능선을 타게 됐습니다.
자기야. 웬일이야.
어. 아,
올라갔다가 내려와도 괜찮은데 자꾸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너무
근.
어, 길 괜찮네.
내려간 게 아니잖아.
엄마.
지금 내려가는 거야.
어,
오,
지연이는 절대
오,
살짝
누나 그렇게 가면 안 돼. 여기 먼저 가자.
오, 야,
여기 내려가서.
와, 야, 이 완전 이 직박이네 여기.
아, 엄마 참말 싸우지.
그러니까. 아니
뭐 라보나로 오니까 잘해.
오케이.
엄마 라보나로.
응.
가속력.
어, 완전 불불이야 여기. 아까 거기가 더한데?
엄마 여기.
응, 아까 그게 더.
잘만 잡어, 잘만 잡으면 돼.
아까 그쪽 안 가, 어렵다고 여기로 왔더니 여기 더 힘들다.
야, 여기 요거만 딱 그렇구나. 이게 영봉인가?
어, 무서워. 하나 조심.
힘들어.
응. 이걸 시키는 게 맞아?
엄마.
노라? 하나, 하나, 하나. 조심, 조심, 조심. 어, 조심해. 아, 손 옆에 가. 야, 손 뒤로 가, 뒤로. 가자. 어. 됐다, 됐어, 거기 됐어, 됐어, 됐어.
다리 좀.
지현아, 발 다. 어.
오.
발 내려. 오른쪽 발 내려와. 어. 어. 아유, 우리 애기 진짜. 아프지.
내가 먼저 갔어야 되는데?
저기 가서 애를 케어했었어야지.
그러니까
하고.
왜 먼저 내려갔어?
우리 하는 말 하지 말고. 어. 현아, 현아, 안 돼, 안 돼. 옆에 붙잡고 가. 붙잡고 가.
네, 응봉에서 지금 내려와서 여기 지금 삼거리 나왔습니다. 진관공원 쪽까지는 구백 미터, 삼천사 팔백 미터, 사모바위 일 점 칠, 구백 미터, 구백 미터.
영 점 구네.
어, 이 방향.
좀 앞서.
진관사에서 응봉 능선 가는 방향은 어, 상당히 깔딱입니다.
아, 멀죠?
오,
광장에서
와, 대박이네. 구간은 짧은데. 어.
그냥 맞아?
맞아. 진관공원 지킴터가 오백 미터. 거기 진, 진관사가 백 미터래.
어? 진짜?
어.
완전 다 왔네.
여기 진관사 백 미터.
웬열? 어, 다 왔는데?
어, 거기서.
한 걸음에 일 미터.
어. 네. 저희는 진관사 계곡으로 쭉 올라가서 비봉과 사모바위를 보고 응봉능선 따라서 지금 쭉 내려왔고요. 아, 오늘 총 누적거리가 대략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시간은 한 네 시간 정도. 아, 근데 뭐 진관사 계곡길도 그렇고 응봉능선 내려오는 코스도 그렇고, 아, 뭐 만만치가 않네요. 다음에 한번 응봉능선을 한번 와봐야 되겠습니다. 아, 내려올 때 저는 솔직히 좀 좋았는데 그 수달이랑 아내는 좀 어쨌든 되게 힘들어하더라고요. 아무튼 오늘 자, 수달이랑 북한산 또 다른 곳을 한번 잘 탐방을 마쳤고요. 다음에 또 다른 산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인사.
자, 끝났습니다.
네. 어.
아, 풍경이 멋지네요.
어, 풍경이 멋져.
다음에
어.
안 오겠습니다. 안녕.
요즘 초딩 오 학년 저럽니다.
진짜 맛있게 먹어.
넌 오늘 먹을 자격 있어.
음. 네, 먹을 자격 있어.
안녕하세요. 하이수달의 수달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수달 수달입니다.
아, 뭐야, 네가 하면 어떡해. <laughs> 바꿔 하기로
아니, 아,
아, 시켜,
했잖아.
그냥 해.
제대로 해.
네, 저희가 오늘은 아, 안녕하세요.
아니, 다시 해, 빨리.
하이수달의 수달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수달의 수달입니다.
그냥 해, 자기야.